자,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어제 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렸던 요 11만원과 이 13만원 요 사이에 이 박스권 흐름에서 현재 하단부 11만원까지 위태롭게 밀려내려가는 흐름이 현재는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연이은 음봉으로 5일선과 이격이 지금 벌어지다 보니 이제는 정말 끝인가 싶어서 밤잠 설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팀방으로 미리미리 합류하신 홀더분들에게만 실시간으로 짚어드린 11만원 부근 사수 여부에 따른 단기 시나리오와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계좌를 불려나가는 필승 전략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를 단 100원이라도 여러분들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시청해주셔야만 해요. 결론부터 여러분들 솔라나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리자면요, 저희는 이미 평단가 17만원 부근에 맞춰둔 만큼 현재 구간에서의 무리한 추가 매수 없이 안정적인 홀딩 이어가도록 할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다소 실망스럽겠지만 왜 지금 손절이 아닌 대응의 영역인지 여러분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요, 자, 이번 달 초 변동성이 컸던 구간 이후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어제 제가 거래량이 유입되지 않으면 추가 하락에 힘 모으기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미리 경고를 해드렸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상황이 정확하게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뚜렷한 매수세가 붙지 않다 보니까 5일선에서의 저항을 이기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흘러내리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특히 지금 11만원 부근에서 이 주가는요, 단순한 가격대가 절대 아닙니다. 이 구간마저 이탈해버리면 지난달부터 지속해서 우려했던 요 10만원 부근의 하방이 저는 뚫린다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거래량이 없는 하락의 끝에는 유의미한 거래량이 단 한 번만 터져줘도 이격이 벌어진 중기 이평선까지의 갭을 메꾸는 강력한 상승 파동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말이 되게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거래량이 이렇게 적게 지금 가격이 빠지고 있어서 한 번만 거래량 나와줘도요, 이 이평선 사이로 캔들이 올라와주면서 이평선 수렴으로 모아지고 다시 상방으로 이평선 발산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라는 거. 복잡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정리하면 요거랑 똑같아요. 방금 말한 거 아시겠죠? 4시간 봉으로도 좀 말씀드리면 보세요. 지금 5일선 역배열 여기서 한번 모였다가 계속 역배열 흐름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 5일선이 계속적으로 단기 저항으로 고점부를 계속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4시간 봉 정도로 보고 짧게 뭐하냐, 하방으로 베팅하는 전략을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저런 구간에서는요, 하방 베팅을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이어나가야 됩니다. 벌써 지금 어제도 40% 이상 수익이 났고 오늘도 50% 이상 안정적인 5배로 깔끔하게 수익 챙겨갔습니다. 아니 뭐 올라갈 거라고 하면서 쇼 치는 놈이 어딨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현물은 올라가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수익을 보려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고 이 시장을 자꾸 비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냐라고 저는 되묻고 싶은 거예요. 역사적으로 그랬듯 모든 금융상품뿐만 아니라 결국엔 다 우상향합니다. 더뎌도 우상향해요. 그쵸? 그 짧은 폭을 들여다 봤을 때 이렇게 4시간봉 또는 짧게 짧게 하방 베팅 전략을 택해서 이런 구간에서 깔끔하게 hedging하고 그 현금화를 해서 일부러 또 현금화해죠. 그리고 다시 현물에다가 물량을 모아서 평단가를 낮추고 결국에는 안정적인 수익까지 마무리하는 이러한 어떤 선순환 구조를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만들어 가시려면요, 현물 하나 뭔가 어떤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한 개만 가지고 우리가 전부를 얻을 수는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 받아들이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팀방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하방 전략은요, 정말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자리가 나왔을 때 들어가서 챙겨와야 되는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지금 제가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현물 사지 말고 홀딩해라. 신규 매수 절대 추천 안 해요. 왜? 거래량 터지면서 14만원이란 구간까지 올라와주고 여기까지 캔들이 올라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이평선 사이로 캔들이 올라오고 당연히 올라오겠죠. 이런 식으로 모여지고 캔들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이미 이평선 사이에 캔들이 올라오고 결국에는 이평선도 수렴 이후에 상방으로 돌파하겠죠. 그렇다고 우리가 이 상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냐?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 솔라나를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빠르게 hedging을 하고 물량을 더 모아서 결국에는 안정적인 수익으로 마무리하자. 이게 EW 트레이딩의 취지입니다. 지금 메이저 코인들 잡았을 때 취지가 이거예요. 왜? 충분히 지금 이 11만원 부근 못 지켜줄 가능성도 있어서 10만원까지 열어둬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열어둘 때 하방 베팅, 그래서 현금 확보를 지속적으로 해서 떨어질 때 이런 주요 매물대 10만원 이런 구간 이탈할 때 뭐요? 물량 모아서 평단가 더 낮추고 세력보다도 더 낮은 평단가로 여러분들 입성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EW 제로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좀 주봉으로 말씀드리자면요. 그래서 이 현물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뭐 10만원까지 하락에 대해서 제가 지금 뭐 열려 있다라고 해서 이 현물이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연속적으로 5주 연속 음봉 마감, 결국엔 법칙이 있죠. 또 다음 주까지만 딱 음봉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지금 결국엔 큰 흐름에서의 하락 파동이 이어지는 이 과정일 뿐 다시 상승하지 못한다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 솔라나를 떠나서 이 세상의 모든 주식, 뭐 원자재, 채권, 모든 투자 자산들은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수밖에 없죠. 거시적으로 봤을 때 나중에는 이 별것도 아닌 일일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결국엔 2023년도에 이 어마어마한 물량들, 이 세력들의 평단까지 10만원에서 이 14만원 사이, 여러분들 지금 17만원입니다. 빠져? 더 사서 세력들과 평단가 똑같이 가져가면 돼요. 절대 안 집니다. 그들은 세상의 힘을 가진 권력자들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신 다음에 계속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이거 깨지면 어차피 여기까지 내려갈 거 뻔하고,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도 거래량 안 받쳐주면 이거 깨지면서 가격 떨어지고 그때 우리 뭐해? 하방 베팅 전략해서 최대한 hedging하고 현금화 한 다음에 주요 매물대 깨지면 평단가 낮춘다. 끝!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제 연휴죠. 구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설날에도 영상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거니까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면서 한 번씩 영상 챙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설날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EW 팀방에서는요, 늘 쉬지 않고 구정이고 나발이고 무조건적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계속 추천드릴 거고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꼭 들어오시길 바래요. 자, 감사합니다.